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실력을 올리는 비법의 아이콘 Olivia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전화편 전화 걸 때 배우실 텐데요. 자, 상대방한테 전화할 때 누구세요? Who are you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하셨죠? 저와 함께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상황 보실까요?
Hello? Can I speak to Olivia?
Speaking, who's this? Speaking, who's this? 네, 여러분 상황 잘 보셨나요? 자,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전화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보세요, 올리비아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자, 여보세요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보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 그렇죠? 뭐 인사를 할 수도 있는데, 자, 영어권에서는 hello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런 뜻인데 전화상에서는 여보세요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보시면은 올리비아랑 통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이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이다. 그렇죠? 그래서 speak 들어갔습니다. 자, can I, may I 똑같은 뜻이다. 그렇죠? 자, may가 조금 더 격식 있는 표현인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냥 두 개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자, can I speak to 누구요? Olivia. 자, 마지막에 please 붙이시는 거 여러분 붙이시면은 매너남 매너녀 등극 아시죠? 자, 항상 예의 바르게 please는 항상 붙여주시고요. 자, 입에 달고 사셔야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Can I speak to Olivia? 따라해주세요. May I speak to Olivia, please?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보시면 이제 대답을 할 거예요. 전데요. 올리비아 저예요. 자, 누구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상황이에요. 여러분 뭐라고 하실 거예요? I am Olivia. 자, 이렇게 하실 건가요? 자, 보시면은 Olivia speaking. 자, 여기서도 올리비아도 생략을 할 수가 있다. 자, speaking. 저예요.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Speaking. 내가 얘기하고 있어. 내가 올리비아야. Speaking. 그렇죠? 자, 누구세요 할 때 who are you? 라고 얘기를 안 해요. 전화상에서는 who is this? Who's this? 선생님 이거 무슨 this? 이거 사람한테 왜 this라고 해요? 자, 여기 보면 전화상에서는 this라고 이제 표현을 할 거예요. 이거 굉장히 키포인트니까 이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who's this? 따라해주세요. Who's this? 이게 뭐라고요? 누구세요? 라고 전화상에서 묻는다는 거 아시겠죠? 자, 우리 그럼 상황으로 한 번 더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Olivia 있나요? 자, 아까는 뭐라고 했어요? Can I speak to Olivia, please? 라고 했는데, 자, 조금 더 쉽게 Is Olivia there? 자, Olivia 거기 있어요. 자, there is Olivia. 거기는 Olivia가 있어. 자, 이거 지금 우리가 question으로 하고 있으니까 Is Olivia there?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한번 해볼게요. Is Olivia there? 자, 이렇게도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쵸? 나 소피인데 너 올리비아니? 자, 내 이름 밝히고 너가 누구니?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겠다. 그렇죠? 자, 나 소피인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I am Sophie. 이렇게 하실 건가요? 자, 전화상에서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This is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 It is 라고 해도 되고요. 물건 같지만 전화상에는 그렇게 한다는 거. 그죠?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this is Sophie. 자, 본인 이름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is this Olivia? 똑같아요. 그냥 바꿨다 그렇죠. question으로 만들기 위해서 is this Olivia? 너 올리비아니? 이런 말이라는 거. 그쵸? 자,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여러분 입 크게 벌리시고 따라해 주세요. 자, is Olivia there? 그렇죠? This is Sophie. 나 소피야. Is this Olivia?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There's no Olivia here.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전화 잘못 걸었을 때 편이에요. 그쵸? 자, 우리가 지금 거는 입장이니까 거는 입장을 조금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자, 상대방이 얘기를 해요. 올리비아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미안해요. 올리비아는 없어요. 전화를 잘못 건 것 같다. 그쵸? 이 상황이 그쵸? 자, 보시면은 There's no Olivia here. 자, 여기는 올리비아가 없어요. There is not 뭐 이런 거 해도 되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there is, 자, apostrophe 했다 그죠? is 이렇게 줄여서 there's no Olivia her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쵸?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ere's no Olivia here. 조금 더 천천히 해볼게요. There's no Olivia here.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올리비아는 없다. 이 말은 즉 여기는 올리비아가 없으니까 너가 전화를 잘못한 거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아우, 죄송해요. 제가 전화를 잘못 걸었네요. 자, 전화 잘못 건 상황이에요. 자, 뭐라고 할 거예요? 일단 죄송해요. I'm sorry 해야겠다. 그렇죠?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자, 이게 중요합니다. Wrong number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 자, 집중해 주세요. 자, 잘못된, 틀린 이란 뜻이다. 그렇죠? Wrong. 따라해 주세요. Wrong.
Wrong number, 잘못된 번호를 제가 가지고 있었네요. 자, 잘못된 전화로 걸었네요. 자, 이런 얘기예요. 그죠? I'm sorry, oh, it's the wrong number. I have the wrong number. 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제는 전화 잘못 걸었을 때 팍 끊지 마시고, 자, 자신 있게 I have the wrong number 이렇게 얘기를 해주실 거죠? 자, 한번 해볼게요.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Wrong number. 자, 아시겠죠? 전화 잘못 걸었네요 라는 얘기라는 거. 자, 우리 그럼 조금 더 깊게 활용해 볼게요. 장난 전화가 자꾸 걸려와요. 자, 장난 전화가 자꾸 걸려온다. 자, 이거 조금 다른 상황일 수도 있는데 제가 장난 전화라는 표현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자, 장난 전화 어떻게 해요? I've been getting prank calls. 자, prank 하면은 장난이다 이런 뜻인데요. 장난 이런 뜻인데 prank calls 하니까 장난 전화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계속 받고 있어 장난 전화를. Prank calls. 아시겠죠? 자, 귀찮게 해서 미안해요. 자, 이건 제가 걸었을 때, 잘못된 전화를 걸었을 때 우리가 마지막에 좀 사과도 하고 센스 있게 좀 그러면서 끊을 수 있는 표현이겠네요. 그쵸? 자, 귀찮게 해서 미안해. 자, 귀찮다 영어로 어떻게 해요, 여러분? Brother이 아니고 형제, 오빠 이거 아니고 bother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I'm sorry. 자, 미안해요. 뭐 왜 미안해? To have bothered you. 자, have bothered. 자, 보면은 제가 당신을 귀찮게 방금 막 귀찮게 해서 죄송해요 라는 표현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I'm sorry. 자, 입 크게 벌리시고 따라해주세요. To have bothered you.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I'm sorry to have bothered you. Bother이 뭐라고요? 귀찮게 하다, 신경 쓰게 하다. 자, 이런 뜻이라는 거. 나 좀 귀찮게 하지만 don't bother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 아시겠죠? Bother 기억해 주시고 prank calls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번엔 복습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Are you ready? Okay, let's go. 자, 여보세요. 올리비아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자, 여보세요. Hello 하시면 되고, 그쵸? 자, can I speak to, may I speak to Olivia, please? 기억나시죠? 전데요. 누구세요? Olivia speaking, I'm speaking. Who's this? 기억나시죠? 올리비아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There's no Olivia here. 자, no. 기억나시죠? 저 죄송해요. 제가 전화를 잘못 걸었네요. I'm sorry. 자, 뭐라고 해요? Wrong number. 기억나시죠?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오늘 전화 걸 때, 자, I am speaking. Olivia speaking. 자, 누구세요? Who's this? 이것이 아니라 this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기억나시죠? 자, 복습 잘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이젠 나도 할 수 있다. 여러분이 영어 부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올리비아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나 소피인데 너 Olivia니? Olivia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전화를 잘못 걸었네요. 장난 전화가 자꾸 걸려와요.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